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자, 우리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종목은, 어, 휴림 로봇이죠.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얘는, 어, 전환사체 물량도 있고요. 어, 최근에 또공매도에 타겟이 됐네요. 보시면. 자, 보시면, 어, 8일 시장, 이렇게 보시면, 새로 순위에 오른 종목이 뭐예요? 어, 순위에 올랐대. 공매도, 스, 새로 순위에 오른 종목은, 3s, abl, bio, 휴림, 로봇이에요, 여러분들. 이렇게 좀 나왔죠? 이제는 뭐야? 공매도 타기까지 됐네? 자, 그러면, 자, 이 종목은 더 하락하겠죠? 예. 더 하락할 거란 말이야. 그럼 과연 우리 어디까지 하락을 할지, 그쵸? 그럼 도대체 반등은 나올지, 이런 부분이 궁금하긴 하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좀 분석을 해보도록 할 텐데, 자, 월봉의 흐름부터 보면, 자, 어때요? 얘는 그래도 조금 어느 정도 저점은 잡았다고는 생각을 했어요. 주가가 올라가다 조정이 되고, 올라가다 이렇게 조정이 되고, 이렇게 올라가다 조정이 되는 흐름인데, 제가 보기엔 뭐냐면 어느 정도 이 하락이 어느 정도 멈춰서, 얼마만큼 멈췄어요. 지금 보시면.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이상 상승봉이 나왔잖아. 그치? 여기서는 대부분 다 어때요? 하락이 나오고, 뭐 올라가는 봉이 없잖아. 하나봉 나오고, 여기도 세개 정도. 여긴 두 개, 다섯 개 이상 나왔다는 거봐 여러분. 얘가 어느 정도 바닥을 확인해간다는 거. 여기서부터 하나, 둘, 세 개, 네개 이런 부분이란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때 얘는 음, 바닥은 이제 확인이 됐어요. 그렇다면, 자 그렇다면, 자 그러면 우리가 주식이라는 건 뭐라 그래서 주식은 추세다 이렇게 많이 말씀을 드렸어. 그래서 추세를 볼 때는 뭐다? 눌림목이라는 것에 대해 잘 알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 눌림목이란 뭐냐면 눌림목이랑 이렇게 높은 산이 있으면 이 높은 산을 향해 우리가 한 번에 올라갈 수가 있을까요? 절대 한 번에 못 올라갑니다. 그렇죠? 올라가다 쉬어가고 올라가다 쉬어가면서 이 높은 산을 향해 올라가 주식도 이렇게 쉬어가는 구간들이 필요해. 이 쉬어가는 구간을 눌림목이라 하는데 이 구간이면 우리 어떤 고민이 생길까요? 기준점이 없다 보니까 첫 번째 어, 매도를 하고 수익을 실현할까 하는 고민이 생기기도 하고 두 번째는 아냐 나는 홀딩을 하고 추세를 지켜볼 거야 이러한 고민이 생겨요 그렇죠? 그래서 희한하게도 나만 매도하면 주가는 올라가 정말 희한해요 또 나만 홀딩하면 주가는 여지없이 내려가왜 그래? 이게 기준점들이 없어서 그런 거야 그래서 이때 기준점을 세울 때 필요한 게보다 바로 장대 양봉이에요 그래서 주가가 올라가다 조정이 되었어요 여기에 절반을 잘 지지하면 홀딩 이탈하면 매도하십니다 때로는 이탈했다 돌파를 때 여기가 저항이 되기도 한데 이것만잘 기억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보니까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 어때요? 은봉 우선은 여기에 절반이 굉장히 중요한 거야 이 자리 자체가 그렇죠? 더 하락을 하면 여기까지는 열어놔야겠죠 그래서 얼마에 이거는? 1,350원, 1,850원을 추봉이고요 1,350원 1,850원을 추봉이고요 자 1,350원 그렇죠? 1,850원을 주봉에 긋습니다 이렇게 긋어놓고 보면 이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자리인 거예요 1,350, 1,850 그러니까 얘가 빨리 안착을 하는 게 맞죠 가장 좋은 건 얘가 빨리 안착을 하는 건데 그렇지 못하고 계속 공매도에 타겟이 돼서, 돼서 하락을 한다면 1,350원까지는 여러분들 열어 놓으셔야 되는 거죠 그쵸 그렇죠? 1봉에다 1,350, 1,850원을 거어요자 보시면 자 확대를 해서 1350원. 1850원을 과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으면일본에서 보니까 그렇죠? 여기 여기까지도 충분히 하락할 수 있는 패턴은 많네요 지금 흐름 자체는. 그러면 뭘 해야 돼요, 여러분들? 뭘 해야 돼? 지금은 어, 떨어진다고 매수를 해야 돼요? 아니란 말이죠. 지금 절대 매수하지 마시고 어, 곰매도도 진정이 되고 어느 정도 어, 저점이 확인돼 여기까지는 내려올 것 같은데. 1350원 넘으면 조금 기회가 되는 가격일 것 같아요. 그래서 관련해서 궁금한 점 언제든지 영상에 있는 번호로 문의 주고 지금 뭐야? 지금 뭘 해야 돼요? 시장의 주도 테마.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어떻게 시장의 주도 테마 어떤 시장의 주도 테마를 사야 되는지에 대한 설명 드릴 테니까요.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미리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2024년 전반기에는 어땠어요? 2024년 전반기에는 어, 반도체 관련주 그렇죠. 1월에서 6월까지는 어, 반도체 관련들이 엄청나게 상승했어요. 여러분들 다 아시잖아. 어떤 종목 을 사든 올랐는데 우리 2024년 후반기부터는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들 도 아시다시피 첫 번째. 경영권 분쟁 관련 이슈 종목이죠. 그죠. 고려화연, 영풍정밀. 그쵸. 이런 종목들이 굉장히 시장을 이끌었죠. 여러분들 다 아시잖아. 뉴스에서도 나오고 그랬잖아요. 그러면서 시장을 이끌었고요. 그 다음에는 테마가 소멸될 쯤 되니까 어때요? 예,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이 되면서 트럼프 대통령 당선주들이, 어, 관련주들이 엄청나게 올랐어요. 여러분들 다 아실 거예요. 그 다음에 또 보시면, 야, 자, 또 테마가 소멸될 만하니까 어때요? 여러분, 이번에는, 오, 생각, 지도 않은 탄핵 이슈가 나오면서 정말로 대선 임맥주들이 엄청났단 말이에요, 그렇죠? 뭘 사든 100% 이상은 올랐던 그러한 시간이 왔었어요, 그렇죠? 그러면 지금은 대선 임맥주 사도 되는데 지금 매수해야 될건 뭐냐면 잘 보셔요, 어떠한 테마를 사야 되는지 보시면, 자, 먼저 우리가 2025년 2월 24일에 뭐냐면 주주에 대한 이사의 충실 의무 상법 개정한 극회법사 소위가 통과됐죠. 2025년 1월 24일보다 이제 주주의 권리가 굉장히 강화됐어요. 주주의 권리가 어, 어 굉장히 강화됐어. 자 그러면. 자 봅시다. 자 지금 보시면 지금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뭐야 결산을 이제 공고하는 시점이죠. 그래서 보면 이제 이제 감사 보고서를 제출해야 돼. 이제 결산 실적이 나온 감사 보고서 이렇게 날짜별로 제출을 하게 됐죠. 이제 내가 정기 감사 보고서 제출일 뭐 이렇게 나오죠? 제출 기한 이렇게 나오면 이제 감사 보고서를 제출하게 됐어요 그렇죠? 그러면 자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게 뭐냐면 제가 말씀드렸듯이 아까 주주 권한이 강화됐어요. 그러면 이익이 난 기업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주주 환원책을 할 수밖에 없죠 여러분들 그쵸? 그러면 주주 환원책에서 가장 많이 하는 게 배당 그다음에 무상증자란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쵸? 그럼 보시면 무상증자는 주식을 우리가 무상으로 받는 거기 때문에 호재는 호재야 그런데 가끔씩 이렇게 1대5 무상증자가 나와요 자 공구음원도 그렇죠? 1대5 스튜디오 미래도 3월달 21일 날 나왔잖아 그쵸 미래산업도 1대. 이건 뭐예요, 여러분들? 한 주당 다섯 주는 500%를 먹고 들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들. 그러면 여러분들 이 종목을 사야 돼요, 지금은. 그렇죠. 그래서 기업이 안정된 기업이기 때문에 이 종목을 사야 돼요. 그래서 지금 어떤 종목을 지금 사야 되는지에 대한 설명 말씀드릴 거예요. 왜냐면 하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자 정기 주총일 날 이런 게다 결정이 된단 말이야 그러면 빨리 미리 사야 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그래서 지금 어떠한 종목을 사야 되는지에 대한 설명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예 영상 꼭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랄게요 자 여러분들 최근 어 무상증자 이슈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무상증자 그쵸 무상증자는 뭐예요 말 그대로 주식을 무상으로 배정을 해 주는 거예요. 유상증자랑은 차이가 나죠. 그래서 무상증자가 나오면 어떻게 돼요? 주가 자체가 여러분들도 아시, 아시겠지만 급등을 합니다. 근데 최근에는 예전에는 1대1 무상증자가 대세였요 지금은 아니에요. 1대5 때로는 1대10도 무상증자를 해요. 그래서 제가 한번 뉴스를 찾아봤어요. 봅시다. 뉴스를 보니까요. 자 최근에 제가 1대5 무상증자 했던 걸 봤어요. 공구우먼 있죠. 여러분들 보시면 공구음원도 1대 5 무상증자를 했습니다. 공구음원은 신규 상장하자마자 1대 5 했고 그다음에 미래산업도 했어요. 자, 제가 이 차트를 한 번씩 다 보여 드릴 건데 자, 모아 데이터도 그렇죠? 1대 5 무상증자를 했고요. 스티르라는 종목도 1대 5 무상증자를 했습니다. 그러면 요네 종목에 우리가 차트가 얼마나 올랐는지 한번 어, 한번 보도록 할게요. 공구음원 미래산업 그렇죠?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공구음원이라는 종목이죠. 얘도 무상증자하고 얼마나 올랐어요? 1,000% 올랐습니다. 그렇죠? 여러분들 보이시잖아? 예? 무상증자 권리락도 나오고 나서도 예, 우리가 이 종목은 1,000%가 올랐어요. 그렇죠? 그 다음에 우리가 봤던 게또 미래 산업이죠. 미래 산업도 보시면 자, 뭐 차트 찾아보면 다 나오니까 여러분들 거짓말을 할 수가 없는 거야. 그렇죠? 우리는 자, 얘 같은 경우도 어때요? 600% 올랐죠. 잘 보이시잖아. 그렇죠? 매수와 매도 신호가 정확히 떠지긴 했지만 충분히 4, 0 0 500%는 우리가 미리 알고 있었다면 수익을 볼 수가 있었을 거예요. 그쵸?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요? 여러분들. 모아데이터도 굉장히 핫했던 종목이죠. 자, 모아데이터. 자, 보세요. 이 정도도 400% 올랐죠? 1천원 예, 짜리가 7천원까지 갔죠. 7배는 올랐네. 그쵸? 예, 이렇게 많이 올랐어요. 여러분들. 그렇잖아요. 무상증자 권리락 다 나왔고, 무상증자. 예그 다음에 아까 봤던 것도 모이 뭐 스튜디오. 미르예요, 그렇죠? 이정도도 보시면, 자 여기도 얘도 권리락 나오, 무상증자 나왔죠. 결국분 뭐냐, 무상증자 물량이 터지는 날은 하락을 하지만 그 전에 뭐다? 얘도 충분히 5천 원짜리가 1 5 0 어, 0 0까지3배 이상은 갔단 말이야. 그럼 뭐다? 우리는 아 이거를 알 수가 있죠. 야, 무상증자가 되면 주가가 무섭게 오르는구나, 그렇죠? 맞아요. 이거는 여러분들 정보싸움이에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제 1대5 무상증자 예정이 있는 종목이 있다면 이런 종목이 또 있다면 매수 하시겠어요? 안 하시겠어요? 당연히 매수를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종목을 하나 준비했는데 보시면 저희가 최근에 좀 정보한 입수에 의한 최근에 차트의 모습이죠 이미 어, 아까도 제 차트에 보시면 매수 신호는 이미 떴어 요 이렇게 매수 신호가 뜨고 그쵸? 어때요? 거의 2년간? 귀인 행보를 만들었죠, 여러분. 주가가 급락이 나온 이후에 2년간 굉장히 긴 행보를 만들었기 때문에 이중 매수를 하셔야 되는데 어, 무상증자에서 가장 중요한 거 유보율이에요. 유보율. 회사의 유보자금이 많아야 그렇죠? 회사의 유보자금이 많아야 보다? 예, 당연히 어 주주한테 주, 주식으로 배정을 할거 아니에요, 무상으로. 그래서 유보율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유보율이 몇 프로예요? 2,800 프로예요. 유보율 몇, 2,800 프로예요. 이거는 여러분들 무조건, 갑니다. 갈 수밖에 없는 자리에서, 어, 그래서, 유보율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정부한 입수에 의하면, 한 주당 7곱 주를 무상증자인데, 유보율이 굉장히 높다 보니까, 제가 보기 거래소에 등재되어 있는 종목 중에, 유보율, 탑 10에 들어요. 탑 10에 들어요. 그래서, 세력의 매집도 확인이 됐어요. 아까 보듯이, 매수 신호도 발생했어요. 보시면, 우리가, 어, 무상증자 공시가 뜨면 어떻게 돼? 2주 안에, 주가는 급등하게 돼서 그래서 이 종목 여러분들께 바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종목 받아보시기 원하시는 분들 어떻게 하시면 돼요? 영상에 있는 번호로 무상이라면 남겨주세요. 그럼 여러분들께 제가 이 종목 매수가부터 다 공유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받아보기 원하시는 영상에 있는 번호로 무상이라고 남겨주시고요. 예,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